제가 바인더 대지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진짜 그냥 쓰려고 만들었고요. 색깔은 여덟 종류로 만들었습니다. 저는 일단 레드프린팅에서 소량 발주해본 다음에 괜찮게 나오면 애즈랜드에서 대량 발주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일반 카드 들어가서 해줄게요. 다른 옵션들은 안 바꾸고 사이즈만 바꿔줄게요. 일단 열여섯 장씩만 뽑을 거예요. 피디에프 만들어 놓은 거 올리고 저는 이렇게 주문을 다 할 거고요. 발주 한 개 도착하면 그때 다시 뵙겠습니다. 레드프린팅 바인더 대지가 도착을 했습니다. 한번 뜯어서 확인해 볼게요. 제발 잘 나왔으면 좋겠다. 헐, 예쁜데? 헐, 예쁘다. 헐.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번 바인더에 좀 끼워볼게요. 이게 민유이 건데 여기 한번 끼워볼게요. 취향대로 그라데이션 방향은 바꿔서 사용할 수 있도록 위아래를 굳이 구분해서 안 만들었거든요. 아, 근데 이거 빨간색이 너무 예쁘게 나왔다. 빨간색이 진짜 예쁘네. <laughs> 여기 한번 포카 넣어볼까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졸라 마음에 드는데? 진짜 진짜 개 마음에 들어요. 뒤로 보면 이런 모양이에요. 근데 이 그라데이션 주길 잘했네요. 그냥 아예 단색으로 했으면 좀 심심할 뻔했어. 이번에는 같은 색깔만 사용해서 한번 넣어볼게요. 개이쁨. 아, 예쁘다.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색감들이 다 잘 나와서 너무 다행이에요. 이제 제 바인더 정리를 해봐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대충 포카 세보니까 요 양으로는 택도 없어서 애즈랜드에서 색깔별로 대량 주문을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대지를 써본 적이 없어서 어떤 재질이 보편적인 건지 모르겠어요. 또 뭐 저만 마음에 들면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애즈랜드로 발주하러 가볼게요. 짠! <laughs> 애즈랜드에서 시킨 게 왔습니다. 진짜 졸라 많아서 하나씩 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원래 이백 장씩 시키려다가 이백 장이랑 오백 장이랑 크게 가격 차이가 안 나길래 그냥 오백 장씩 시켰거든요. 이백 장씩 시킬 걸 그랬어. <laughs> 제가 색감을 대충 확인해봤는데 몇 개는 괜찮고 몇 개는 제가 원하는 느낌대로 안 나왔어요. 요게 애즈랜드, 요게 레드프린팅이거든요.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티가 확 나는데 에즈프린팅이 약간 더 녹색? 이 가미된 느낌? 좀 더 탁한 느낌으로 나왔어요. 제일 차이가 나는 게 빨강색이랑 초록색. 요게 애즈랜드, 요게 레드프린팅. 확실히 좀 더 탁해졌죠? 초록색도 요게 애즈랜드, 요게 레드프린팅. 보라 같은 거는 또 애즈랜드가 낫고 솔직히 저는 파란색도 애즈랜드가 더 예쁘게 나온 것 같거든요. 그래서 반은 만족하고 반은 불만족스러운. 근데 이게 색감이 그냥 제 마음에 조금 안 든다지 뭐 어디 문제가 있고 그런 건 아니란 말이죠. 그래도 예뻐요. <laughs> 어쨌든 대지는 여기서 끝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게 똑같은 도안인데 왜 이렇게 색깔 차이가 많이 나지? 해서 원본을 다시 보고 왔거든요. 제 그 컴퓨터 도안을 보고 왔어요. 근데 도안은 이쪽의 색깔이 더 가까워요. 그러니까 에즈프린팅이 조금 어둡게 인쇄되는 면도 있긴 한데 레드프린팅 색감을 진짜 잘 잡아서 이렇게 쨍하게 나온 거더라고요. 그래서 실제 색깔은 요 애즈랜드에 더 가깝게 제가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 뽑을 때는 이거를 보고 모니터 색을 요 레드프린팅 대지에 맞춰서 애즈랜드에 발주를 넣는 방향으로 해봐야겠습니다. 그거는 제가 나중에 차차 여유가 생기면 한 번 더 도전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 대지들을 어떡할까 하다가 이제 재고 판매처럼 위치폼을 열까 생각 중이에요. 근데 아무래도 이 대지가 제가 완전히 만족할 만한 퀄리티의 대지가 아니잖아요. 물론 사용하는데 문제는 없지만 제가 의도한 색감은 이런 느낌이었으니까. 그래서 베타 버전으로 좀 기존 대지보다 저렴하게 판매를 열 생각입니다. 그럼 바인더 대지 발주도 일단 끝입니다. 오늘은 비즈하우스에서 좋은 기회를 제공받아서 굿즈 제작에 활용해보려고 합니다. 고정 댓글 링크에서 첫 구매 백 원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다고 해요. 스티커나 포토카드, 떡메, 포스터를 백 원에 제작해볼 수 있습니다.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쿠폰이 발급 기준 일 일밖에 사용이 안 돼가지고 미리 도안을 만들어 두시고 발급받으시길 바랍니다. 일단 제가 뭘 해볼 거냐면요. 스티커를 만들어 볼 겁니다. 사월 말이 제노 생일이고 오월 중순이 지은이 생일이어서 딱 요 시기가 제가 뭔가를 만들 명분이 좋은 <laughs> 그런 시기거든요. 그래서 일단 제노랑 지은이 일코 스티커를 만들었습니다. 약간 요런 자세히 봐야 제노 지은인 줄 알 법한 이런 도안들을 만들어 봤는데요. 일단 제 제작 과정을 말씀드려보자면 이렇게 노트에 대충 구상을 하고요. 대충 구상이 끝나면 에이포 사이즈 종이를 접어서 원하는 스티커 종이 사이즈를 만들어준 다음에 사이즈랑 이런 거를 좀 구체적으로 정하는 그런 구상을 한 번 더 해줍니다. 그리고 얘를 앞에 두고 포토샵으로 만들어요. 제가 저번에 칼선 스티커를 한번 발주해 본 적이 있잖아요. 그 드림쇼에서 나눔했던. 제가 그때 일러스트를 처음 다뤄봐가지고 칼선 만드는 게 미숙해서 실수를 좀 했단 말이죠. 여기서 자동으로 칼선을 만들어주는 옵션이 있길래 아, 스티커를 오랜만에 만들어봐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저는 셀프 모양 스티커로 둘 다 만들어줄 거예요. 저는 에이 세븐 사이즈로 만들어줄 거기 때문에 에이 파이브를 선택해서 제가 알아서 반을 재단해서 사용할 예정입니다. 다음 단계를 누르면 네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저는 셀프 디자인을 해줄 겁니다. 여러분 미리 캔버스 아세요? 저는 피피티 만들 때 진짜 많이 쓰거든요. 근데 이 비즈하우스가 스티커 툴로 미리 캔버스를 제공하더라고요. 피피티 제작을 좀 해보신 분들은 좀 만들기가 수월하실 거예요. 업로드에 가서 이미지를 가져옵니다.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끌어당기면 칼선이 자동으로 생겨요. 이런 식으로 원하는 오브제들을 끌어와서 사이즈를 조절해주면서 칼선 스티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이 간격을 미리 생각해둔 게 있어서 하나의 이미지 파일로 만들어 왔거든요. 이게 최종본인데 대충 이렇게 사이즈 맞춰주면 이렇게 칼선이 다 들어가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에이 파이브에는 칼선이 이십 개 제한이 있기 때문에 저는 반 나눠서 열 개, 열 개가 들어가게 구상을 했고요. 제노 것도 디자인이 큰 틀은 다 똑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장바구니에 추가를 누르면 주의사항이 떠요. 그 다음에 오탈자 체크를 했다는 체크박스에 체크를 하고 장바구니에 추가하면 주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엔 뭘 만들 거냐면요. 이번에 도재정이 데뷔를 하지 않습니까? 도재정 로고가 진짜 기가 막히게 뽑혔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도재정 로고 스티커를 발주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거를 검정 배경으로 할까 흰색 배경으로 할까 고민을 꽤 했는데요. 결정을 못했거든요. 근데 이분할 스티커가 있길래 그냥 이분할 스티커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원형으로 뽑아줄게요. 저는 빈화면으로 시작해서 제가 만든 도안을 끌어와서 쓰겠습니다. 대충 원하는 크기대로 조정을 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제 요거는 입맛대로 사이즈를 조절한 다음에 장바구니에 넣으면 됩니다. 짠! 마지막으로 포토매틱 만들어줄 건데요. 도안은 또 미리 만들어놨어요. 도재정 포토매틱이랑 드림 Best Friends Ever 포토매틱 이렇게 두 개, 두 사진 다 딱히 보정이 안 들어가도 괜찮은 것 같아서 사이즈만 조절한 원본 사용했고요. 이렇게 두 도안으로 포토매틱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근데 이 포토매틱 만드는 거 물어봐 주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저는 어도비 포토샵 이용하고요. 야매로 하는 거라 포토샵을 배운 적이 없어서 뭔가를 알려드리기가 조금 애매해요. 그래도 제가 어떻게 하는지를 대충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만들고자 하는 포토매틱 사이즈, 재단 여유까지 생각해서 레이어를 만드신 다음에 원하는 포토매틱 색깔을 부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진 크기대로 이렇게 뚫어주는 거. 정말 대충 하는 거니까 그냥 대충 봐주세요. 그 다음 얘를 가운데로 정렬한 다음에 delete를 눌러서 구멍을 내줍니다. 그 다음 뭐 두 컷짜리를 하고 싶으면 여기 선을 하나 더 만들어서 페인트로 색을 채우면 이렇게 두 컷짜리가 되겠죠? 그 다음에 텍스트 이용해서 여기 포토매틱 이름, 생일 이런 걸 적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 밑에다가 사진만 두면 돼요. 그래서 도재정 걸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하얀 색깔 틀을 만들고 글씨 넣고 사진 넣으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방금 보여드린 걸 명함으로 뽑을 거예요. 저는 기본 명함으로 뽑을 거고요. 솔직히 종이는 뭐가 뭔지 몰라서 무광 코팅 코팅 스노우 이백십육 그램 얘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역시나 빈 화면으로 시작해줄 거고요. 미리 만들어둔 포토매틱을 이렇게 불러옵니다. 사이즈를 조절해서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배경을 그냥 검정색으로 해줄 거기 때문에 검정색으로 맞춰서 할게요. 옆에 보면 명함 사진을 미리 한번 봐볼 수 있어요. 물론 재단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조금 조금 달라질 수 있겠지만 대충 한번 느낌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다 뽑겠습니다. 이렇게 다 장바구니에 들어갔죠? 요거는 저번에 발주했던 엽서인데 다 나눠드렸더니 제가 갖고 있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질 겸 그리고 또 한 번 더 조금씩 나눠드릴 겸 여덟 장만 좀 더 뽑았습니다. 그러면 주문하고 도착하면 그때 또 한 번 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꽤 빨리 왔습니다. 요거 비즈하우스에서 온 거 까볼게요. 요거는 아마 포토매틱 시킨 거랑 도재정이랑 제 로고 스티커 시킨 거가 온 것 같습니다. 아, 귀여워! 헐, 너무 귀엽다! 이거 제 다이어리인데 여기다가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laughs> 아, 귀엽다 이거. 근데 흰색은 이게 도안 커팅이 약간 갈색 라인이 보이거든요. 검정색은 티가 안 나는데 흰색은 약간 보여서 이런 거 거슬리시는 분들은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 도재정 로고. 우와, 우와, 잘 나왔다. 아, 근데 제가 실수했다. 제가 여기 배경색을 안 맞춰가지고 이 프린팅 배경색이랑 로고 근처 배경색이 조금 다르네요. 이런 바보. 대충 보면 티 안 나긴 하는데 아이 바보.
근데 막 엄청 티나지는 않아서 그래도 생각보다 마음에 드는군. 그래, 내가 왜 실수 안 하나 했어. 어쨌든 이렇게 두 개 잘 나왔고요. 포토매틱 봐봅시다. 색깔 보니까 이게 도제정, 이게 드림인 것 같죠? 까볼게요. 도제정 거부터. 우와, 개 잘 나왔는데? 아, 죄송해요. 저 혼자 봤죠? 너무 귀엽죠? 잘 나왔죠? 짱이죠? <laughs> 헐, 짱 귀여워. 너무 잘 나왔어. 드림 것도 까볼게요. 짠! 둘 다 개 잘 나왔어. 미친. 너무 예쁘게 잘 나왔죠? 이 무광으로 하길 잘한 것 같아요. 이게 딱 제가 원하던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드림 포토매틱. 이것도 끝에 보면 제가 만든 검정이랑 다른 검정이었는데 제가 똑같은 건 줄 알고 검정을 깔아놔서 어쨌든 제 실수로 여기 또 이 라인이 조금 색깔이 다르거든요. 끝에 라인이. 아까 그 도제정 스티커처럼 제가 색을 또 잘못 봐가지고 그랬나봐요. 그래도 티가 안 나서 다행입니다. 요거는 일단 받은 명함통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뭐든 좀 오프가 생겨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나눔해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꽤 잘 뽑혀서 기분이 좋네요. 그럼 스티커 또 오면 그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즈하우스에서 엽서랑 스티커가 마저 배송이 와서 뜯어보겠습니다. 요 귀여운 포장지에 든 게 엽서 같아요. 엽서부터 뜯어볼게요. 이렇게 판을 대주네요. 테두리가 있는 것도 예쁠 것 같아서 이번엔 테두리를 좀 냈거든요. 색감은 진짜 잘 뽑힌 것 같아요. 모니터랑 봤을 때랑 별 차이 없이 뽑혔습니다. 테두리를 하얀색으로 했어도 예뻤을 것 같아요. 어쨌든 요게 엽서고요. 이제 스티커 뜯어볼게요. 아, 잘 나왔으면 좋겠다. 아, 개 잘 나왔다. <laughs> 헐. 우와, 개 잘 나왔어. 미친. 일단, 일단 다 뜯어볼게요. 얘가 이런 종이 재질로 제가 인쇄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보면 그라데이션이 좀 부자연스럽게 인쇄되는 경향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회색이 약간 파란기가 돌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셀프메이드 치고는 굉장히 만족할 만한 결과가 아닌가. 요거는 내가 사이즈를 너무 작게 뽑았다. 요거는 크게 다시 한번 뽑아봐야겠어요. 한번 재단해볼게요. 요런 느낌입니다. 요거는 약간 어두워 보이는 게 인쇄 오류가 아니라 제가 어떤 레이어를 안 빼고 작업을 한 것 같고요. 나머지는 그래도 꽤 선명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한번 붙여볼게요. 와, 나 바보 멍청이다. 스펠링 틀린 거 지금 알았다. 어쩌지? <laughs> 제노는 핑크 버전으로 몇 개 붙여볼까요? 음, 그래도 또 붙여놓으니까 예쁘네. 대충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도 이런 스티커는 처음 만들어보는데 시행착오 없이 이 정도면 잘 나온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제가 쓰려고 만든 거라 저만 마음에 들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스티커랑 엽서까지 나름 개인적으로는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 오타는 그냥 흐린 눈 해야지 뭐 어떡하겠어요. 이거 왜 확인을 안 했지? 역시 나는 우당탕탕이야. 알아서 흐린 눈에서 쓰겠습니다. 그러면 끝!
짠! 제가 이렇게 이것저것 만들어 본 걸 가지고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두 가지 옵션 중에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먼저 지은이 세트가 있고 그 다음에 엔시티 세트가 있습니다. 지은이 세트를 고르시면 요 나름 일코 스티커 핑크 버전, 그레이 버전 한 장씩이랑 포토매틱 사 종, 바인더 대지를 조금씩 다 담아서 이렇게 드립니다. 그리고 엔시티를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제노 일코 스티커 두 장이랑 전에 만들어뒀던 드림 스티커, 칼선 스티커 요거 하나 드리고요. 요 도재정 로고 스티커랑 도재정 포토매틱, 드림 포토매틱을 좀 넉넉히 넣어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급자족 끝이고요. 이 바인더 대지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어, 퀄리티에 대한 개인적인 불만족으로 저렴하게 판매를 할 생각입니다. 어, 이 스티커 이렇게 제 보조 배터리에 여기저기 붙여서 귀엽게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쁘니까 꼭 가져가세요. <laughs> 제가 고정 댓글에 비즈하우스 백 원 이벤트 그리고 바인더 대지 위치폼 판매 링크랑 다 걸어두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 링크는 커뮤니티 탭에 남겨둘게요. 그러면 앞으로 더 퀄 좋은 무언가를 만들 수 있길 바라면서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